안녕하세요. 김경진 프로입니다. 오늘은 체중을 이동하면서 우리가 hip turn을 하잖아요. 근데 체중이 이동이 없이 hip turn을 한다거나 아니면 왼발에 눌리는 듯한 느낌을 못 느끼시는 분들한테 팁을 좀 드릴게요. 그래서 백스윙을 올리고 여기서 우리 왼발에 체중이 눌리면서 힙이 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제자리에서 회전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올라갔다가 이런 느낌? 그렇게 되면 헤드의 각도 열려서 슬라이스성 구질이 나올 수 있고 확실하게 공이 힘 전달이 일단 되지 않아요. 백스윙 때 우리가 체중이 오른발을 밟혔다가 왼쪽으로 오면서 힙이 회전하고 클럽이 몸을 감기듯 돌아줘야지 공이 바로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말 그대로 타이밍이 확 빠져버리니까 클럽 헤드 면이 따라올 새가 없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이 올라가면 왼 발바닥을 짓누르듯 이런 느낌도 괜찮고 아니면 왼쪽 무릎 있죠. 저희 왼쪽 무릎이 힙이 바로 빠지게 되면 펴져요. 이런 거 느껴보신 분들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힙 회전이 되기 전에 무릎을 발가락 쪽으로 좀 굽혀서 내 왼쪽 무릎이 발가락을 가린다고 생각해 볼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올라가서 빠지는 게 아니라 백스윙 약간 짓누르듯 무릎이 발가락을 앞쪽으로 가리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체중이 빠지며 도는 게 아니라 그러면 우측 발로 회전하게 되죠. 우리 회전축이 왼발에서 딛고 몸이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셔야 되는데 그 상태에서 무릎이 펴짐으로써 우측 회전축으로 바뀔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백스윙, 왼쪽 무릎이 발가락 쭉 가린다는 느낌. 다시 한 번 더. 백스윙. 이런 느낌도 괜찮아요. 그러면 너무 앞쪽으로 실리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1초도 안 되는 스윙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누르려 해도 힙은 돌려고 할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힙 회전이 많은 분들은 이 힘이 강한 거예요. 회전하려고 하는 게 강한 거거든요. 그래서 누른다는 이미지만 그리셔도 눌리고 회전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왼쪽 무릎이 일단 펴지지 않게, 아니면 내 왼쪽 무릎의 각도를 유지하려고 하셔도 괜찮아요. 다시 백스윙. 이런 느낌. 그래서 제가 힙이 빠지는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
생각보다 우측 발을 저는 지금 좀 떨어뜨리기가 좀 어려웠어요. 왜냐면 빠졌다가 나가면서 떨어뜨리기가 조금 쉽지 않겠죠. 그래서 올라가면 누르고 회전. 이 느낌. 자꾸 무릎으로 내가 발가락을 가린다라는 거 하나만 좀 신경을 쓰셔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힙이 빠르게 빠지는 걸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옆모습으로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백스윙이 가서 이런 느낌보다 무릎이 발가락을 가린다라는 느낌? 다시 한 번 더. 그래서 옆 모습에서 보셨을 때 무릎이 생각보다 많이 굽혀진다거나 유지된다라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. 지금처럼 힙이 많이 회전이 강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왜 왼무릎이 힘을 쓰려고 공을 때리려고 쫙 펴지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왼쪽 무릎으로 발가락을 가리듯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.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DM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시청하시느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